자, 그 다음
엄마, 이거는 심중에 하는 게임이야.
물고기 공주기. 이것도 다이 그 나무 그 막대기 타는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되고.
근데 크게 하려면
크게 하려면 이렇게 크게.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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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 뭐 아까 콩 소리 났는데?
뭐야 이거? 엄마가 이겨 이거. 이거 누가 봐도 언니가. 언니가 이겨. 대역전 해버렸어 언니가. 언니가 대역전했어.
아, 왜 땀을 흘려야 되지? 왜 게임인데?
아니 원래 그렇게
보라 라이를 왜.
뭐야?
제일 큰 거 골라내지.
응. 그래도
길쭉하고 납작한 거 그게 제일 큰 거지. 아닌가? 제발. 아, 노젤리나 건가? 아,
네.
어 뭐야?
뭐야?
아빠 이겼다. 아니 노젤리나가 아빠가. 노젤리나야 또?
엄마거든?
예!
아닌데? 노젤리나인데? 아! 아니야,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.
아, 언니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빠 거야.
아, 진짜네.
제발.
아, 잘못 눌렀어.
아, 저 피치게, 아니, 피치게 맞는가.
잘못 눌렀어.
아, 피치게 맞는가?
언니 건데 무슨 소리야?
아니, 피치게 제일 많잖아.
아, 그래.
아, 제발. 노젤리나가 이기는 건 아니겠지. 아.
언니 거잖아.
오, 예.
어, yes.
아, 근데 노젤리나가 이겼잖아. 기절. 자, 그 다음은 찾아라 진동낚시. 제일 큰 진동. 이건 청력이, 청력.
빨리 누르고 싶은데.
청력이나 촉감으로 이건 할 수 있지.
소리로.
촉감으로 하는 거야, 이거는. 진동 소리가 들리니까. 잘 먹네.
막 눌렀어.
아, 진짜.
막 눌렀어.
거품 오는데. 거품 올라오는데 이렇게 하면 돼.
아, 안 긴가? 제발 길길.
엄마 아직도 진주 소리가 조금밖에 안 들려?
아까 놓쳤어.
지금 들어올려.
조심해.
아, 지금 안 들어올렸어.
이 위로. 위로.
들어올려.
위로.
아, 들어올려.
위로.
헤이, 들어올려.
어떻게 낚시하는 거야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엄마께 제일 큰 것 같기도 하고. 빨리 해, 피치.
아, 이거 못하지.
해. 아, 됐다.
너무 작은데?
조그만 거. 완전 멸치만한 거. 제발.
아빠. 언니 건데?
와, 대박.
아, 그 다음에 엄마가 2등, 내가 3등, 그 다음에 이렇게 멀리 간 거 처음이다. 너무 보통 아닌가?
나중에 내는 퀴즈.
언니 이거 글자 알려줘.
알겠어. 엄마가 읽어줄 거야. 엄마가 해석할 거야.
엄마 이거 글자 알려주세요. 엄마 지금 보여줘. 응, 글자 알려줘.
자, 잘 봐라.
글자. 우리 퀴즈인데 글자.
잘 봐야 돼. 똑똑히 봐. 자, 잘 봐. 과일은 전부 몇 개였을까요?
3개!
그냥 올라가 있기만 하면 돼?
응, 이렇게.
응. 안 올라가.
아, 피치야 거기 안에 있는데.
피치 완전 멍텅구리.
엉텅구리, 엉텅구리, 바봉청이.
제발.
<laughs> 예!
이거 쉬워서 그런가, 쉬워서.
피치 안녕.
다음 잘 봐라. 슈슈슈슈슈. 네 번째 펄럭이가 들고 있던 것은? 빨리 골라. 그래, 둘 다 아니면 어떡하지? 이거 유저가 맞히면 나중에 그거 어떡하지? 그 엄마 알려주면 안 돼, 그거. 더 떨어졌다.
에이, 눌러 찾아줘. 언니, 왜 언니만 근데 이 퀴즈를.
빨리 하기 위해서. 다음. 다음, 펀치. 플래시 펀치. 플래시 펀치, 플래시 펀치, 플래시 펀치.
엄마, 이거 불빛 나온 데서 A 누르면 돼, 이렇게.
착, 착, 착.
네.
아이, 다른 데를 치면 어떡해요?
<laughs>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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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샷.
나 요즘 만난다.
빨리 펀치 좀 해!
이거 웃긴 거 같다.
펀치!
예!
하나만 더 했으면 됐는데? 아니야, 이거는 내가 펀치를 잘 못해서야, 이건 분명히.
나 아까 박수 났는데.
이거 펀치 이거 계속 안 했으면 됐어. 계속 펀치 다른 데다가 썼으면 분명히 됐었는데.
<laughs> 언니 오늘 운이 없어. 엄마랑 내가 운이.
다 철망 테니스. 내가 좀 이거 테니스 치는 사람 타이밍이 중요해.
엄마 이거 우리 이렇게 피하면 돼요? 엄마 이거 있잖아.
이렇게.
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조종기로 피하면 돼.
응.
폭탄.
나 이거 타이밍 정말 잘 맞춰야 돼. 제가 던진단 말이야, 폭탄을.
전 써지 말아주세요.
아. 아!
전 공부해.
아, 왜 폭탄! 아!
<laughs> 아, 엄마. 왜? 아, 조금만. 왜 엄마 조금만. 어, yes!
아! 때리고 싶다.
지금 내일 기념 뭐야?
때리고 싶다, 때리고 싶다, 때리고 싶다 하고 헤이가 저러고 있어.
아니 그걸 테스트지.
아, 근데 파이 먹고 싶다.
어디 빨리 없을까?
뱅스타워. 바꿔줘야지. <laughs> 공주 대 남자 대 여자.
좀 못할 것 같이 생겼는데. 어디 빨리 주세요.
이렇게 돌려주면 돼요, 엄마.
네.
돌려주면 돼. 그게 다야.
얼음을 가는 것처럼, 팥빙수 만드는 것처럼, 팥빙수에 얼음을 만드는 것처럼 갈아주면 되네. 아, 팽이 눈 시렵겠다.
막해 이거. 싫은데.
팽이 눈 시렵겠다. 좋았어. 모양이 어느 정도로 갖춰가고 있어.
아니 이거 꽃게 모양 같은데?
엄마 순간 해이온 줄 알았어. 아, 타이밍 잘못 맞췄어. 아, 어떡해.
나 다 썼어.
아이, 졌어. 어떡해. 높이 봐.
나 없어.
아이, 끝났다. 아이. 어?
아니야, 유주가 조금 커, 조금.
아이. 그래, 조금. 아이.
조금.
예, 내가 조금만 올렸다.
근데 펭귄 진짜 눈 시렵겠다, 그치?
우리 밍수 때문에 제가 아, 눈 싫어 이러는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 펭귄은 그래도
랑,
얼음에 있잖아. <laughs> 그리고 좋은 거 아닐까?
아. 다음, 몽타주 크레인. 아, 이거는 유주랑 같이 해야 잘 맞지?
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이거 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유주랑 같이 90%를 한 적이, 97%를 한 적이 있어.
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이 조종 위.
알았대요.
나 이걸로 97% 한 적 있지, 유주랑, 그치?
응. 이건 옆으로.
아래.
그래.
아래 한 칸만 더.
무서워.
아래 한 칸만 더! 아, 아래 한 칸만 더.
됐어?
한 칸만 더.
됐어?
한 칸만 더?
<laughs>
아래로. 아래로 더. 쭉, 아래로 더 쭉. 조금 위로 한 칸. 아래로 쭉. 오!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졌는데?
한쪽 눈이 이상해, 그래도.
왜 84%? 뭐야? 그럼 우리 3차이로 이긴 거야?
이게 한쪽 눈이 이상해, 그치?
응, 그치. 한쪽 눈을 너무, 너무 띄었어.
너무 여기에서 이렇게 됐어.
어.
<laughs> 아까 여기.
다음, 곱셈슬로.
다음, 했어요.
곱셈, 곱셈.
이거 엄마 있잖아, 6이 나와야 돼.
아, 엄마랑 같이 할걸. 엄마 타이밍 잘 맞추는데.
엄마 타이밍 잘 붙이지.
근데 이거 첫 번째 순서가 제일 중요해.
엄마 이거 알지? 어떻게 하는지.
4, 1, 4. 1, 4.
이거, 4, 4, 4.
4, 4야.
똑같이 말해.
4, 1.
나 1번 나와. 엄마 이거.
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운도 안 좋아? 운 안 좋아, 왜 이거?
아, 뭐야, 언니만 됐나봐. 2다. 5, 10, 4.
5, 20. 6, 4, 2, 4.
엄마, 24번?
안 돼. 아, 제발.
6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.
2, 2, 4, 8. 6, 2, 12.
아씨.
6, 2, 12. 아, 잠깐만.
어떻게.
빨리 넘어간다, 제발. 2, 2, 4.
끝내주겠어.
5, 2, 10.
안 돼.
언니 이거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될까요?
아니야, 시간을 절약해야 돼, 절약.
시간을 절약해 위해서가.
아, 무승부할 줄 알았는데, 아까 건.
응. 거기에 빛이 하나 나오고 엄마가 하나 나왔습니다, 지금.
그 다음, 피노키오 식당.
아씨.
이거 재료 가져가면 되지.
재료 A 누르면 재료 가져가요. 맞죠?
야. <laughs>
왜?
봐봐. 다른 팀원이 더 잘하면 우리가 지지.
응.
근데 그걸 알려주면 팀원이 아하, 그렇군요 라고 하겠지.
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돼?
네. 한 번에 하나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 명이 두 개를 하고 한 명이 하나를 해야 돼요.
나 이거 하나만.
네가 베이컨, 내가 토마토.
나 토마토.
알겠어. 그럼 내가 베이컨.
아, 나 베이컨 하나 올려놨어.
아, 미안해.
그래가지고 내가 토마토 한다고 했어.
토마토. 토마토다! 자, 다음은, 아, 건강 샌드위치. 건강 샌드위치. 빨리 토마토 집어!
<laughs> 아니, 길을 막고 있어.
토마토 하나 좋아요.
여기요.
상추, 상추 내놔.
상추 하나 가져가.
상추, 상추. 상추!
안 돼.
상추다! 건강, 다 골고루, 골고루.
응. 아, 뭐야.
안 돼! It's tired!
아, 잠깐만. 아까 전에 여기도 하나 있었고, 여기도 하나 있었다?
It's tired.
여기도 하나 있었고, 여기도 하나 있었어.
진짜?
어.
It's tired. 무슨 뭐가 요리조리 과일 채취.
그 다음. 엄마 이거 피하면 돼요?
폭탄 피하면 됩니다.
응. 과일만 먹어야 돼, 진짜. 아, 밑에요? 어, 좋아요.
나는 위에다.
언니 위에 다 해야 돼. 내가 위였으면 제일 좋겠다.
엄마 거 다 뺏어 먹어야겠다.
<laughs> 그래, 엄마 거.
대각선으로 티.
통째로 먹지 마, 그래도.
아! 아씨! 유자, 넌 안 먹게, 제발.
나 안 먹고 있어. 최대한 안 먹고 있는 거야.
아! 피했다. 아!
아,
뭐야, 둘이 동시에 맞았어, 피치랑 같이.
우리가 졌어.
안 돼!
나 포탄 하나도 안 맞았다, 근데.
나 차이. 아, 내가 폭탄만 안 맞았으면.
이길 수 있었는데.
아니야, 폭탄 맞았어도 우리가 졌을 걸, 아마도. 폭탄 안 맞았어도.
시청자들, 이거 저희가 이겼다고 쳐주면 안 될까요?